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장시간 앉아 있을 때 다리가 마치 무거운 납덩이처럼 느껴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이는 우리 몸 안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일반적인 증상들 중 일부입니다. 혈액순환은 우리 몸의 심장이 혈액을 온몸으로 펌프질하여 산소와 필수 영양소를 각 세포에 전달하고 반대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수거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어야 우리의 건강이 유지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며 충분한 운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여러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데 만성적인 피로감, 손발의 저림, 집중력과 기억력의 감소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에 좋은 음식을 의식적으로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음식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에서도 특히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여러분은 더 나은 혈액순환을 경험하고 따라서 더 활기찬 일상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강력한 항염증제로 알려져 있으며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특히 겨울철에 생강차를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요리할 때 향신료로 사용하거나 신선한 생강을 얇게 썰어 차로 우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차를 준비할 때는 생강 조각 몇 개를 물에 넣고 끓여 꿀 또는 레몬을 추가하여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에 함유된 황화합물은 혈액을 정화하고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요리의 풍미를 높이는 데도 탁월하므로 다양한 요리에 마늘을 추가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늘이 갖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주기도 합니다. 마늘을 생으로 섭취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지만 생마늘의 매운맛이 부담스러울 경우 요리에 첨가해 먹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칸과 같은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장 건강에 이롭습니다. 견과류는 간식으로 섭취하기에 좋으며 요거트나 샐러드에 추가하면 영양가를 높이는 동시에 맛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액 응고를 줄이고 혈관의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이러한 생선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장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생선은 구이, 찜, 샐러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어 매일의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딸기와 베리류를 소개하겠습니다. 딸기, 라즈베리, 블루베리 등의 베리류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베리류는 혈관벽의 탄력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과일들을 아침 식사에 요거트나 오트밀에 추가하거나 간식으로 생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뿐만 아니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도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생활 습관을 통해 혈액순환을 증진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과 혈액순환에 좋지 않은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주요 식품들을 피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특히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식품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육류입니다. 소시지, 베이컨, 햄과 같은 가공육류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으며 고혈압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혈액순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가공육류의 섭취는 가능한 한 제한해야 하며 대신에 신선한 고기나 식물 기반의 단백질 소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패스트푸드입니다. 패스트푸드는 일반적으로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함량이 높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혈관 염증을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심장질환 및 고지혈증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패스트푸드는 또한 비만을 초래할 수 있는 높은 칼로리를 포함하고 있어 이는 혈액순환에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라면, 냉동피자, 즉석 수프 등은 편리하지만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이런 식품들을 자주 섭취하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식품들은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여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설탕이 많은 음료와 간식입니다. 과일 주스, 케이크, 쿠키 등은 고칼로리이며 포화지방과 설탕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체중 증가 및 고지혈증을 유발하여 혈액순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설탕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결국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미, 빵과 같은 정제된 곡물 제품입니다. 이러한 정제된 탄수화물 식품은 영양소와 섬유질이 낮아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의 급격한 변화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고지혈증 및 혈액순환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제된 곡물 제품 대신 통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혈액순환에 훨씬 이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지혈증 및 혈액순환에 좋지 않은 식품들은 다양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우리 몸은 다양한 건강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혈액이 제대로 순환되지 않으면 신체의 각 조직과 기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지 않아 기능 장애를 일으킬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는 피로감 증가, 손발의 저림, 기억력 감소, 면역 체계 약화 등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심혈관 질환, 뇌졸중, 말초동맥 질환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큰 병으로 이어지기 전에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평소에 관리하는 습관을 꼭 갖도록 하시길 바랍니다.